자, 화면에 보이는 시즌4 241화에서 제가 실리콘밸리에서 9달러의 스파게티 먹기 라는 영상을 올렸죠. 제가 이런 영상 왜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요즘 개인 방송 문화가 정말로 건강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영상을 자꾸 올리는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개인 방송 영상 중 하나가 뭐냐면, 미국에서 비싼 음식점에 갑니다. 그래서 비싼 음식을 시켜 먹어요. 맛있게 먹방을 합니다. 그러면 조회수가 막 올라가죠. 그렇게 맛있게 다 먹어놓고 뭐라고 하냐면, 미국의 미친 물가 막 이렇게 썸네일을 올립니다. 제목을 올리고요. 그러면 댓글에 사람들은 아, 미국 물가 진짜 비싸서 못 살겠네, 이게 쫙 댓글이 달려요. 그 다음에 그거에 활용 점정을 하려면 이제 개인 방송하는 사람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미국은 이렇게 물가가 비싸서 살 데가 못 됩니다 라고 딱 하면은 미국에 갈 수 없는 사람들의 마음을 만져주면서 조회수 쭉쭉쭉 빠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이런 테크닉을 다 알고 있죠. 하지만 구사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 거의 구사를 안 하죠. 이런 거는. 저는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오늘 먹은 거 누구 보여주려고 비싼 데 가서 뭐 멋진 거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삶에서 실제로 뭐 먹을 때 찍고요. 실제로 어디 갈 때 찍고요. 실제로 삶에서 무슨 생각을 정말로 할 때 찍습니다. 왜냐면 현실적인 view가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영상 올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국에 왔을 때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느끼는 것들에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런 영상 올리면서 느낀 게 뭐냐면, 봐봐요. 지금 개인 방송 트렌드는 뭐 뉴욕의 맨하탄이나 어디 LA에 좀 고급 식당 같은 데 가가지고 엄청 비싼 걸 사 먹은 다음에 미국 물가 정말 살인적입니다 라고 하는 게 이게 사람들을 만족시키는 영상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이런 미국 영상 이런 걸 소비하는 층들이 대부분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이에요. 왜냐면 정말로 미국에 언제든 올 수 있는 사람들은 이런 영상 굳이 안 봐요. 왜 그럴까요? 자기가 가고 싶으면 미국 가면 되니까요. 본인이 비즈니스 차 뭐 가든지 아니면 뭐 본인이 유학을 실제로 하고 있든지 뭐 그러기 때문에 뭐 그런 영상 굳이 안 봅니다. 근데 약간 사람들 마음속에, 한국 사람들 마음속에 미국 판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자신의 삶은 매우 비참하게 사는데 뭔가 미국의 멋진 모습을 보면서 대리만족하는 거죠. 그 마인드를 콕콕콕 집어가지고 만드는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미국에 막 비싼 레스토랑 가서 비싼 걸 먹어놓고 맛있게 먹으면 막 조회수 쭉쭉쭉쭉 올라요. 그쵸? 다 먹은 다음에 미국을 욕합니다. 그렇게 실컷 욕하는데 결국 그 사람이 그렇게 미국이 싫으면 미국 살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사람은 미국 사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모순이죠. 그러니까 왜 자꾸 이런 모순적인 방송이 행해지냐면 돈 때문에 그러는 거야. 돈 벌려고. 아시겠죠? 그래서 개인 방송 트렌드가 좀 굉장히 건강하지 않습니다. 본인은 미국이 좋은 걸 알고 있어요. 한국보다 살기 좋은 땅이란 걸 알고 그래서 미국에 건너가 놓고 본인이 정작 영상을 찍을 때는 미국을 욕합니다. 결국에는 돈 벌려고 그러는 거예요. 본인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미국의 미친 물가 그렇게 욕하면 거기 가면 안 되잖아요. <laughs> 싼 데 가서 먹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지가 비싼 데 가놓고 미국 물가 비싸다고 욕하잖아요. 그렇죠? 뭔가 굉장히 모순적인 그리고 굉장히 악한 미디어 트렌드가 계속 되고 있습니다. 요즘 인터넷 시대가 이렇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다른 얘기 해드리자면 제 아들이 고양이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고양이를 한 마리 사줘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고양이를 좀 검색을 해봤어요, 인터넷에. 근데 요즘 개인 방송 트렌드 중에 굉장히 핫한 트렌드가 뭐냐면 그 고양이 유기묘를 구조해주는 거, 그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 막 또랑이나 어디 막 하수구 같은데 그 고양이가 막 죽어가는 고양이들을 그 건져주는 거예요. 불쌍한 고양이 건져가지고 집으로 데려와서 맛있는 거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러면서 자기가 죽어가는 고양이는 살렸다, 뭐 이런 영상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아시겠지만 우리 주변에 그렇게 버려진 고양이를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다니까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고양이들이 버려집니까? 그러니까 그거 다 고양이 사다가 그 시궁창에 집어넣은 다음에 반쯤 죽여놓고 꺼낸 다음에 그 구조하는 장면 찍는 거예요. 굉장히 나쁜 사람들입니다. 악한 사람들이에요. 물론 개 중에 정말 구하는 장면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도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우연히 그렇게 지나가다가 그렇게 정말 버려진 고양이를 봤을 때 그 카메라를 딱 켜고 그 각도를 그렇게 딱 잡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연히 그렇게 어떤 영상을 담아내는 게 쉽지 않아요. 저도 방송하는 사람이지만 그 확률적으로 그럴 확률이 크지 않아요. 그건 작정하고 그 앵글을 잡고 기다리고 그 뭐랄까 카메라 슈팅을 시작하면서 연출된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다 속아 넘어가시면서 조회수 쭉쭉쭉 빨리잖아요. 저는 이 영상을 한번 해보니까 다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상에 정말 돈 벌기 위해서 저 불쌍한 고양이들 뭐 사다가 막 오물 묻혀가지고 시궁창에 빠뜨린 다음에 와, 영상 찍는데 저거를 좋다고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보는 사람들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개인 방송이라는 트렌드가 예전이랑 달라요. 우리 이 개인 방송이랑 이 나오기 전 세대는 이 공영 방송이라는 그 거대 그 미디어 회사들이 그 기획을 하고 이렇게 찍었단 말이에요. 물론 공영 미디어도 절대 선하지 않죠. 그 사람들은 권력자들의 수구가 돼서 권력이 원하는 걸 보여주죠. 하지만 그래도 과거 대형 미디어 시대는 이런 대형 미디어 소수가 사람들의 눈과 귀를 장악하고 있는 구조였다면 이게 이 권력이 이제 개인에게 넘어가는 시대인 거예요. 개인 방송의 시대가. 그러면서 이 개인들 중에 물론 선한 사람도 있습니다. 공익을 목적으로 자기가 아는 지식을 세상에 퍼뜨리는 사람도 있는데 정말 돈을 벌기 위해서 정말 악한 소시오패스적인 영상을 찍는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대에 정말 인터넷 개인 방송 시청을 정말 자제해야 돼요. 제가 정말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SNS나 인터넷 개인 방송 플랫폼이 시작된 곳이 어디죠? 실리콘밸리입니다. 여기 사람들이 그런 플랫폼 만든 거잖아요. 근데 정작 여기서 tech giant 기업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 SNS 회사 다니고 그런 개인 방송 플랫폼 회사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 자녀들이 개인 방송 못 보게 하고 자기 자녀들이 SNS 못하게 합니다. 스마트폰을 안 줘요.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래요. 계정 만들지 말라 그래요. 그러면서 부모가 잘 가르칩니다. 왜 그것이 악한지. 근데 반면 이런 플랫폼이 시작된 곳이 실리콘밸리지만 님들은 어디 살고 있어요? 실리콘밸리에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아시아의 한국에 살고 계시죠. 그러면서 이 실리콘밸리에서 만든 플랫폼에 다 중독되셔가지고 열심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가난해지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해주는 사람 어디서 들은 적 있어요? 없죠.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실리콘밸리에 살면서 몸으로 느낀 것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직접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요즘 정말 위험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저도 씁니다. 스마트폰 저도 있어요. 근데 저는 정말 꼭 필요할 때만 본다는 거. 그리고 인공지능이 인간을 어떻게 지배하고 있고 인간을 어떻게 중독시키는지를 알기 때문에 매우 자제하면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방송하는 것도 뭐 그런 세상 사람들에게 그런 경고를 주는 그런 것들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즘 인터넷 개인 방송 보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